고속도로 달리는 차에서 문을 열고 엉덩이를 내밀어 흔드는 남성? 지난 3월 22일 유튜브 채널 한문철TV에는 차가 쌩쌩 달리는 고속도로에서 문을 벌컥 열고 신나게 엉덩이 춤추는 남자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제가 4개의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느 영상이 제일 황당한지.
제보 영상을 보면 2020년 5월 호남고속도로 순천 방향에서 레이 차량의 뒷좌석 문이 열리더니 한 남성이 차량 밖으로 손을 뻗습니다.
네, 앞에 차 보세요. 앞에 차가, 문이 열리네? 문이 열려? 그리고 이래!
그리고 이내 이 남성은 옆 차량에 주먹을 쥐어 보인 뒤 차량 밖으로 몸을 내밀어 엉덩이를 흔들었는데요.
<laughs> 고속도로에서, 이야! 우와, 엉덩이 춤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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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차랑 뭐 장난치면서 하는 것 같은데요.
이를 본 한문철 변호사는 옆 차량이랑 장난치면서 가는 것 같은데 순간적으로 차가 흔들리면 큰 사고가 난다고 지적했습니다.
와, 저러다 순간적으로 직진하면은 어이구, 큰일 납니다.
그러면서 난폭운전죄로 처벌하기는 어렵고 도로교통법 제49조 위반으로 범칙금 3만 원이 나올 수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해당 차량의 운전자도 도로교통법 제39조를 위반한 혐의로 처벌받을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 이 조항에 따르면 모든 차의 운전자는 운전 중 타고 있는 사람이 떨어지지 않도록 문을 정확히 여닫는 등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하며 이를 위반할 시에는 20만 원 이하의 벌금, 승용차 기준 범칙금 6만 원 등이 부과됩니다. 행동의 의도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고속도로에서 위험천만한 행동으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쳐서는 안 되겠죠.